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모란장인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많네요. 지금 이른 시간에 제가 조금 일찍 나왔는데도 사람이 많습니다. 자, 여기는 꽃이 있네. 꽃기린이라 있는데 이게 꽃기린? 꽃이 상당히 예뻐요. 뭐 끈적거리다 이거. 어느 분이 그러시는데 이건 빨간색이 비싸다고 그러네. 이건 핑크색이네요. 상당히 예쁘네요. 선인장 종류가 꽃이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예쁘다. <gasps> 꽃이 어떻게 이렇게 크지? 꽃도 많이 달리고. 어우, 선인장도 굉장하네. 이게 사랑무인가? 맞나요? 아닌가? 아닌 것 같다. 긴 거 아닌가 모르겠네. 좀 사랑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복랑이, 방울복랑. 요거는 라울이 대품이네. 요거는 아우, 죄송합니다. 핸드폰 줄이 엉켜가지고. 연봉 좀 보세요. 연봉 군생 아니구나. 퍼플 딜라이트구나. 퍼플 딜라이트. 요 선인장 좀 보세요. 꽃 굉장하다. 요 흑법사 퍼플 딜라이트. 이것도 여기서 꽃대가 나오네. 이렇게 속에서. 이 퍼플은 굉장하네요. 그리고 백봉. 백봉이 굉장히 큰데 외두인데 엄청 큰데요. 요것도 이렇게 심어놨네. 이렇게 심어서 그냥 데려다 놓으시면 되는 거야. 그냥 키우면 되는 거예요. 멕시칸 스노볼. 요거 모나코. 요건 멕시칸 스노볼. 요거는 마커스 맵이나. 라울이 엄청난데요. 우와, 흑계리 좀 봐. 흑계리 군생이에요. 군생. 이건 퍼플 딜라이트가 오늘 엄청나네. 펜댄스. 굉장히 밥이 많아요. 요건 러우. 킹캉. 캉캉. 킹캉이 아니라 캉캉. 이름도 막 줘요 맘대로. 옵투샤. 이거는 파랑새. 요건 수. 요건 샐러드볼. 자구 좀 봐. 와, 멘도사 좀 보세요. 이런 선인장. 이거 이름 알았었는데. 까라솔이 이렇게 예뻐요. 요즘에 까라솔이 굉장하죠.
멘도사도 있고, 흑계리가 이번 거는 물이 더 들었네요. 와, 예쁘죠? 흑계리. 요거는 홍매화. 와, 흑계리가 굉장하네요. 요거는 부용. 부용도 이쁘네. 밥이 크고. 이거 올펫인가? 키가 크지? 이건 연봉. 연봉이 자구 하나씩 달고 있어요. 2두, 2두, 2두. 어휴, 러블리 로즈가 상당히 사이즈가 큰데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대박. 진짜 크네요. 요런 아이들도 연봉도 있고, 이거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요거는 이름 모르겠고, 요 프리티 색감 좀 보세요. 어휴, 프리티가 색이 진짜 예쁘다. 요거 퍼플 딜라이트. 아유야, 예쁘다. 퍼플 딜라이트. 요거는 이게 뭐지? 레티지아인데? 레티지아, 레티지아. 이건 꽁해비름. 요 까라솔 작은데 굉장히 예쁘죠? 이건 흑괴리, 연봉, 흑괴리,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여기 2,000원이라고 써있는데, 어우, 진짜 예쁘다. 또 사고 싶다.
어떤 거 그게 꽃대잖아.
올펫, 백봉, 흑괴리, 모건뷰티.
하얀 그거 꽃대. 꽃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면 막
이건 비치우리대 같은데? 둥근이 비치우리대. 그쵸? 요런 아이들.
응, 노란 꽃인데 꽃도 오래가고.
라일락. 이야, 이 자구 좀 봐. 이렇게 많이 나왔지? 퍼플 딜라이트, 아니, 참, 오팔리나.
라일락이네.
라일락도 있고. 이야, 요 까라솔 색깔은 다르네. 또
이거는 바이올레킨.
까라솔마다 색깔이 다르네. 요 연복 좀 봐.
바이올레킨.
연봉. 어? 이게 뭐지?
글쎄, 자국 같은데 꽃대도 그렇게 나올 수 있고.
사장님, 이게 뭐예요, 이게?
야, 머리가 뭐야?
저거?
문지야, 이거 이름 뭐지? 해리왁슨.
해리와슨 맞다. 어휴, 어쩐지 예쁘더라. 해리와슨. 이야, 예쁘다.
난 자꾸 이름을 잊어먹어.
해리와슨. 저도 그래요. <laughs> 복랑이. 이건 정야. 파. 이건 파랑새 같기도 하고. 예쁘네, 예뻐. 예쁜 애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름 맨날 잊어버리고.
저랑 자리 좀 바꾸실래요?
그거 오래됐는데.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머, 이거 흙이 잔뜩 들어갔어? 예쁘다. 흙이. 요거는 핑크 프리티 같아요. 핑크 프리티, 그쵸? 요건 용월, 핑 분홍 용월. 오팔리나가 아주 실하네요.
잘했어.
이렇게. 핑크루비, 아메치스, 누우다. 여기 안에도 이렇게 애들이 있고, 바위솔들이, 어후, 이 바위솔 자구 좀 보세요. 엄청나네요. 요건 색감이 예쁘네요. 이건 자구가 도대체 몇 개야? 100개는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단하다. 바위솔들이 대단하다. 누가 바위솔을 쓰러뜨려 놨네. 이건 꽁에비름. 가격이 이래네. 꽁에비름. <clears throat> 이야, 이거 핑크 프리티가 되게 좋으네요, 오늘은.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이거는 핑크루비. 와, 바위솔들이 뭐 굉장하네. 이렇게 돌아가서 <gasps> 바위솔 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세 개 골라 놓으신 거예요?
네.
이거 뭐 이렇게 자구가 많아? 아우. 석연아, 녹용, 콩란, 레티지아, 오팔리나.
석연아. 이게 하나도 안 나왔어.
이게 석연화요? 굉장한데요. 올펫. 가격이 이렇습니다.
빠져가지고 저기 커피만 있어 갔더니 저게 쫙 깔려있는 거야.
선인장.
내가 하나 띄워준.
<clears throat> 이건 색감이 이쁘네요. 바위솔들인데, 어이구야, 이런 애들도 있고,
세 개 가져가면 2,000원.
펜댄스가 엄청나네. 한 개 1,000원, 세 개 2,000원.
갈아 먹어도 되고 놨다가.
이걸 몇 년 동안 먹었었는데
고초, 화제,
그냥 다 가버렸어요.
아, 간 게 아니고 싹이 없어졌다가 다시 나오는데.
정야, 몰라코,
그러니까는요.
홍매화,
가버렸어.
응, 밖에다가 놔둬도 안 죽고 겨울에.
흑베리, 팡파레, 뭐 유접곡, 프리티, 이게 1,000원씩 심어놓은 거, 송춘, 연동, 사해파.
따먹고 또 좀 많으면은 설탕 재놨다가
이거를 그냥 데려다 그냥 키우시면 돼요. 분갈이 안 하고. 멘도사,
너무 이쁘지요? 응. 야무지게 잠깐 안 주고.
오팔리나도 심어 놓으셨네. 퍼플 딜라이트도 홍옥,
그렇게 물도 자주 안 주고 키우는 것도
정야가 아주 귀여워요.
물 자주 안
그리고 선인 저기 뭐야 뭐지 바위솔들도 요것도 3개 2,000원씩 하네요.
어쩐 일로 또 일찍 나왔지요?
황파래, 흑게리, 아니야 흑게리가 아니라
아니, 가게 안 보고 뭐 한대요? 가게 이 시간에는 좀 일찍 저거 해니까.
없으니까. 근데 꽃은 좋아해.
흑법사. 참, 말을 맘대로. 홍옥. 퍼플 딜라이트. 아유, 예쁘네. 8,000대. 8,000대. 요거는 만보. 요건 프리티인데 색감이 아주 예뻐요. 은월. 선인장도 있고, 퍼플 딜라이트가 2,000원씩이네. 요건 1,000원짜리들인데 3개 2,000원. 되게 좋죠. 까라솔도 그렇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유, 빵파레 화제. 제가 이거 사다가 심었는데 이거 3개 2,000원 맞네. 근데 왜 그랬지? 3개 2,000원 맞는데. 요것도 이렇게. 이거는 마커스. 이거는 프리티 레티지아 오팔리나. 아유, 작아도 굉장히 야무지네요. 이거는 베이비 핑거 8,000대. 홍옥. 이렇게 가격이래요. 이거 색감이 되게 예쁘네요. 이거. 요거 예쁘다, 색이. 이거 예쁜데요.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백년농원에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